자, 보세요. 자, 보자. 자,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세요. 그렇죠, 갑시다. 그쵸? <clears throat> Like all humans. 소연아, 그러면 안 돼. 뭐 어쩌라고 나한테. 그쵸? 뭐 여기 수면실이야? 아니, 영안실로 만들까? 어? 보세요. <laughs> Like all humans, 그쵸? 아, 내가 진짜. Like all human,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이런 얘기죠. The first Homo sapiens, Homo species니까. 자, 여기서 Homo species라고 하는 거는 인간종을 얘기하는 거야. 최초의 인간종들은, 그쵸? 자, Homo sapiens라고 하는 표현이 마찬가지죠. 최초의 Homo species, 그쵸? 자, 근데 뭘 시작한 종이냐면 long difficult process of constructing of language from scratch. 그쵸? 자, 그럼 봐. 여기서부터 from scratch까지가 뭘 꾸며주는 거야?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최초의 인간 종이란 얘긴데, 최초의 인간 종은 근데 뭘 시작한 거냐면 long, 굉장히 길고 어려운 과정이죠. 그쵸? 그런데 근데 어떤 과정이냐? 이 of 이하가 또 꾸며주는 거지. 그럼 constructing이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야? 이건 making이잖아. 쉬운 단어로 만들게 되면 making이죠. 만드는 과정이죠. 그런데 뭘 만드는 거야? 어, 핵심은 요거야. 언어죠, 언어. 그러니까 인간이 최초로 언어를 만들어서 사용하게 되는 계기가 무엇이냐? 그걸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자, 요 표현은 좀 챙겨두세요. From scratch라고 하는 건 처음부터라는 뜻이야. 처음부터. 처음부터, 애초부터 이 언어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 길고 어려운 과정을 시작한 최초의 인간종은, 이해되지? 최초의 인간종은, 그쵸? 자, never said. 자, 거의, 그쵸? 확실하게 말한 적이 있다, 없다? 결코, 자, 말한 적이 없다란 얘기야. 그쵸? 뭐를? Entirely, 완전하게. 완전하게 말한 적이 없대. 뭐를? What was on their mind니까 그들의 마음속이나 그들의 머릿속에 있었던 것. 요거죠. 그러면 목적어는 여기 said의 목적어가 이거지. 밑줄 친 부분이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what이라고 하는 건 뭐뭐라는 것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는 뭐가 오면 안 돼? 대시 오면 안 되죠. 그렇죠? 어법 문제로 여기가 what이 와야 되는 거야. 이 said라고 하는 목적어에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 지금 여기 왜 중요하냐면 여기 뭐가 빠졌어? 주어가 빠졌잖아. 그치? 그래서 어법 문제로 기본적으로 문제를 나왔을 때 자, 비교를 해보면 여기 동사가 있잖아. said라고 하는 동사가 있고, 다시 한번 기본을 보면서, 자, 여기가 that이냐, 그 다음에 여기가 what이냐 이렇게 나왔을 때 동사 다음에 that은 잘 보세요. 여기 동사 다음에 여기는 지금 무슨 자리여야 돼? 목적어잖아. 목적어라고 하는 건 무슨 절이 온 거야? 명사절이 온 거죠. 그러면 이 that이라고 하는 부분은 접속사죠. 이 what이라고 하는 부분은 뭐가 되는 거야? 관계 대명사네. 가장 기본적인 문제를 물어보는 거죠. 그럼 접속사면 뒤에 무슨 문장이 오고? 완전한 문장이 온다. 그치? 완전한 문장이 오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는 뒤에 무슨 문장이 오는 거야? 불완전 문장이 오게 되죠. 불완전 문장이 오게 된다. 이게 차이점이잖아. 그치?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what이 온 거야. 그래서 해석이 뭐뭐라는 것. 그러니까 다시 문장 구조 봐. 자, 모든 인간과 마찬가지로, 모든 인간이 마찬가지로 최초의 인간 종인데 어떤 인간 종이냐면 길고 어려운 언어를 만드는 과정을 애초부터 시작했던, 그쵸? 시작했던 인간 종은요, 거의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나 이런 부분들을 완전하게 말한 적은 없다는 얘기야. 알겠죠? 완전하게 말한 적은 없습니다. 지금 내용이 지금 시, 시초부터 문장 구조부터 어려운데, 그쵸? 그치? 자, 보세요. At the same time. 이건 무슨 말이야? At the same time은 동시에 이런 얘기죠. 동시에. 자, these primitive hominins라고 하는 거는, 그쵸? 요거는 뭐라고 해석하냐면 원시 인류 정도로 보시면 돼요. 최초의 이러한 원시 인류 또는 원시 부족들은, 잘 보세요. would not have는 뭐뭐 하지 않았었을 것이다 이거지. 단순하게, 그쵸? made, 만들지는 않았었을 것이다 이거야. 근데 랜덤이라고 하는 단어가 무슨 뜻이야? 무작위로 이런 얘기죠. 무작위로 아무거나 가져다가 쓰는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여기가 무작위의란 얘기잖아. 그쵸? 아무거나 가져다 쓰는. 그러면 무작위의 소리나 무작위의 제스처를 갖다가 가져다 쓰지는 않았었을 겁니다 이거지. 야, 니네 의사소통하는데 아무거나 생각나는 대로 이런 거를 갖다가 언어를 만드는데 가져다 쓰진 않았겠지. 뭔가 만약에 태양을 갖다가 나타내는 거면은 일정한 기호가 있을 거고, 동물들을 나타내는 표시는 이런 걸로 하자고 뭔가 약속되고 합의된 걸 가져다 썼을 거 아니야. 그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자, 동시에 잘 봐. 언어라고 하는 부분을 처음 만들었을 때 이게 애초부터 처음부터, 그쵸? 머릿속에 있는 생각을 갖다가 완전하게 표현하지 못했을 거야. 언어라는 게 처음 생겨났을 때는. 그리고 동시에 자, 이러한 원시 부족들이 원시 부족들이 뭐 하진 않았을 거냐면 그냥 단순하게 뭐를 가져다 쓰진 않았을 거야. 무작위로 아무거나 나는 소리나 아무거나 가져다 쓰는 제스처를 갖다 가져다 쓰진 않았을 거란 말이야. 뭔가 의미 있고 서로 약속된 합의된 거를 가져다 썼을 거란 얘기지.
그러면서 대신에 보세요. 그러니까 잘 봐. 이 instead라고 하는 말, 대- 말을 갖다 앞뒤로 딱 보게 되면 이렇게 아무거나 마구잡이로 어떤 소리나 제스처를 가져다 쓴 것이 아니라 대신에 이렇게 썼다고 해야지 앞뒤가 맞겠지. 논리적으로. 얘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그럼 여기는 합리적으로 이 단어는 의미가 맞겠죠. 이렇게 아무거나 가져다 막 말 되는 대로 무작위의 소리라든가 제스처를 가져다 쓴 것이 아니야. 대신에 어떻게 썼냐면 they would have죠. would have used는 이렇게 했었을 것이다 이런 얘기야. 사용했을 거란 얘기죠. 너네 mean에다가 s가 붙으면 무슨 뜻이라 그랬어? 수단이나 방법이라 그랬죠. 그러면 어떤 방법이나 수단을 가져다 썼을 거냐면 의사소통하는데 필요한 수단이나 방법을 가져다 썼을 건데, 그런데 또 이 that이라고 하는 부분이 잘 봐. 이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명사를 뒤에서 후치수식하는 거면 여기서 또 뒤에서 관계 대명사를 가져다가 또 means를 꾸며주는 거지. 아니니? 그럼 의사소통하는데 필요한 수단이면서 they believed. 잘 보세요. 그들이 생각, 이 괄호쳐. 이 중간에 삽입된 거 좀 어려워. 자, 그들이 생각했을 때 other, 다른 사람들이 would understand, 이해했을 거라고. 그쵸? 자, 다른 사람들이 이해했을 거라고 하는 그러한 수단을 사용했었을 것이다 이거지. 아무거나 마구잡이로 가져다 쓴 게 아니라 의사소통을 위해서 그리고 본인들이 생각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했을 거라고 하는 그러한 수단을 가져다 써야지 뭐가 되겠어. 의사소통이 이루어졌을 거 아니야. 아무리 초창기 언어를 만드는 과정이라 할지라도. 뭔 말인지 알겠니? 알긴 개뿔. 정신 안 차려? 자, 보세요. 그래서 이 랜덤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 instead 때문에 앞뒤의 논리 구조가 instead random이라는 부분이 맞는 거지. 이해돼? 그러면서 보세요. And 그리고 they also 그들은 또한 이렇게 생각했다는 얘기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their hearer, 잘 봐. 이 중간에 뭐가 빠진 거야? that이 빠진 거죠. 어려운 내용이 나왔을 때 집중해서 보려고 노력을 해야 돼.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쵸? 어렵다고 그냥 거기서 그냥 멈추면 안 돼. 본인 노력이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여기서 또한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냐면, 잘 봐. 의사소통을 할 때, 잘 봐. 의사소통을 나눴을 때 hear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야? 내가 하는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지. 내가 하는 이야기를 듣는 상대방을 얘기하는 거야. 밑에다 적어. 상대방. 그들의 상대방이 뭐 할 거라고요? Could fill in이 무슨 말이야? fill in이 무슨 말이니? fill in the blank 많이 듣나? fill in은 채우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러한 공백들을 갖다가 채워줄 거라고 듣는 사람들이 내가 지금 자 일일이 구체적으로 적시하지 않은 부분을 갖다가 채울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리고 connect 연결할 거야. 뭐를? 그들의 지식을 갖다가. 근데 어떤 지식이야? 그들의 문화와 그들이 살고 있는 세상에 관련된 지식을 갖다가 연결할 거래.
뭐 하려고? 의사소통에서 비어져 있는 부분을 갖다 갭을 채우려고. 근데 이유가 뭐냐? 목적이 요거죠. interpret가 무슨 말이야? 이게 understand잖아. 이해하기 위해서 뭘 이해하려고 하는 거야? What was uttered죠. uttered라고 하는 건 쉬운 말로 바꾸면 그냥 said라고 바꾸면 돼. utter가 말하다, 발화하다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말 되어지는 거 서로, 그러니까 이게 말 되어지는 것이 서로 뭐야? 얘기, 이야기 나누는 거죠. 커뮤니케이션이야, 커뮤니케이션. 이러한 의사소통이 진행되어졌을 때 의- 의사소통, 서로 서로 얘기하는 거. 그럼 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conversation이 되는 거죠, 여기서는. 그렇죠? 자, 이런 의사소통, 서로 이렇게 이야기 되어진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죠? 자, 그들이 갖고 있는 문화와 세상에 대한 지식을 갖다 서로 연결하고 그리고 이 상대방이 서로 부족한 부분을 갖다 채울 것이라고 보통 생각을 한단 말이지. 이야기를 나눌 때. 자, these are some of the reasons. 그쵸? 자, 보세요. 이것이, 그쵸? 자, 앞에서 언급한 이것들이 some of the reason, 이유들의 일부가 된다 이거지. 요 why가 관계 부사로 이렇게 reason을 꾸며주는 거고 여기는 뭐가 오면 안 돼? which가 오면 안 되죠. 얘는 관계 부사니까 뒤에 무슨 문장이 오고? 완전 문장이 오고 which는 불완전 문장이 오니까 서로 다른 거죠. 자, 근데 어떤 이유냐면 the origin이 무슨 뜻이야? 기원이라는 얘기죠. 기원. 기원. 그쵸? 자, 그러면 어떤 이유가 되냐면 the 기원이죠. 기원이라는 얘기는 시작, 발단이라는 얘기잖아. 인간의 언어가, 그쵸? 인간 언어의 기원이라고 하는 부분. 자, human language죠. 인간 언어의 기원이 cannot be effectively discussed니까 효율적으로 논의되어질 수가 없다 이거지. 인간의 언어가 처음부터 어떻게 발전되었는지, 그쵸? 자, 논의가 되어질 수 없대. unless에 네모치고. 요거는 뭐랑 같죠? if는 아까 같은 말이지? 만약에 conversation, 사람과 사람이 주고받는 이 대화라고 하는 부분이 놓여지는 거야. 어디에 놓여지는 거야? 가장 윗부분에. of the list, 리스트의 가장 윗부분에, 그쵸? 자, 그런데 어떤 것들 중에 가장 윗부분이냐면, 그쵸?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들, 사람들이 이해하는 것들의 리스트의 가장 밑부분에 이 대화라는 것이 놓여지지 않게 되면 언어의, 인간이 만든 언어의 기원이라고 하는 것이 효율적으로 논의될 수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이다 이거지. 당연히? 그치? 자, 그러면서, 그러니까 언어의 기원이라고 처음 언어가 발전되기 시작했던 부분도 어떤 부분이야? 이 대화라는 것이 의사소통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가장 중요한 이해를 위해서, 서로가 이해를 위해서 이 대화라는 것이 이 리스트의 가장 위쪽에 놓여지는 것이 아니라면 인간 언어의 기원이라고 하는 것도 논의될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인간 언어가 만들어지게 된 가장 시발점은 뭐야? 서로 대화를 나누는 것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게 됐다는 얘기지.
그쵸? 속으로 또 시발시발하지. 그쵸? 그쵸? 뭐, 뭐 이런 개떡 같은 소리를 하는 것처럼 봐. 그럼 봐. 근데 every aspect of human language니까 잘 봐. 인간 언어의 모든 측면들은, 그쵸? 자, 인간 언어의 모든 측면들은 has evolved니까 발전, 진화돼 왔다 이거지. 그쵸? As have component니까 뭐처럼, 뭐뭐와 마찬가지로라는 뜻이야. 그쵸? 자, 요거는 지금 as가 나오고 나서 뭐가 바뀐 거냐면 동사하고 주어가 지금 바뀐 거야. 알겠어? 자, 여기 have 다음에 뭐가 빠진 거냐면 have evolved야. 그래? 적어놔. 이거 지금 니네가 해석 못할까봐 지금 내가 일일이 챙겨준 거잖아. 그러니까 마치 뭐뭐처럼, 자, 이러한 요소가 have evolved, 이게 조동사가 지금 앞으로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주어가 나온 거야. 그쵸? 그런데 어떤 요소냐면 인간의 뇌와 신체의 구성 요소들이 발전해 온 것처럼, 확인이? 모든 인간 언어의 측면이라는 것이 발전해 왔다 이거야. 그쵸? 자, 그런데 to engage in conversation이니까 뭐 하기 위해서? 그러면 잘 봐. 인간의 언어의 모든 측면이 발전해 온 거야. 잘 봐. 인간의 모든 뇌와 그 다음에 신체가, 그쵸? 구성 요소가 발전해 온 것처럼 인간의 언어의 모든 측면이 발전해 왔대. 근데 그 목적이 뭔데? 그 목적이 뭐야? engage in이 무슨 말이야? 여기 in까지가 참여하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이 인간의 언어가 발전되어 온 이유가 뭐야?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를 꼽으라면 서로 대화를 하고 사회생활을 하려고. 언어의 가장 기본적인 기원의 발단이 되는 게 뭐냐? 결국은 서로 서로 말을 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이해를 하고 사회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됐다는 얘기야. 그치? 쉬운 얘기를 졸라 어렵게 풀어놓은 것 뿐이야. 알겠어? 자, 보세요. 자, 그러면서 잘 봐. Language did not fully begin. 그런데 언어는 did not fully, 완전히 시작되진 않았죠. 완전하게 시작되진 않았어. 그쵸? When the first hominid, 어떤 완전 최초의 인류죠. Hominid, 자, first hominid라고 하는 건 여기선 인류야, 인류. 우리 지금 선조들. 우리 최초의 인류가 utter가 이거 뭐랑 같다 그랬어? Say랑 같다 그랬죠? 최초의 인류가 최초의 말, 그쵸? 그리고 문장을 갖다가 말했을 때는 언어 자체가 완벽하게 시작되진 않았겠지. 처음부터 완벽하게 시작된 언어가 어딨어. 그쵸?
아우, 진짜. 자, 보세요. It began. 그 언어라고 하는 것은 시작이 됐다 이거죠. In earnest, 진지하게. 자, 뭐와 같이? 아, 일단 진지하게 어떤 거로부터 시작이 된 거냐면 최초의 대화를 하기 위해서 진지하게 이 지금 언어라고 하는 것이 시작됐겠죠. 그리고 그것은, 이 대화라고 하는 것은 both the source, 잘 보세요. 여기서 지금 이 which가 받아주는 거, 그쵸? 그럼 이 대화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되는 거야? 소스는 원천이 되는 거고, 그리고 the goal of language, 언어의 목적이 되는 거죠. 결국은 언어의 목적과 언어가 시작된 이유가 뭐라고요? 대화를 하기 위해서. 알겠니? 자, 정말로, 그쵸? 얘 뭐랑 같다 그랬어 아까? In effect, in fact, 실제로, 사실로, 그쵸? 정말로 language는 변화시켰어. 모든 사람의 삶을. 그쵸? 그리고 이 언어라고 하는 것은 이 언어라고 하는 것은 뭘 만들어냈어? 사회라고 하는 걸 만들어냈고, 그리고 뭐를 표현해? 동사 일, 동사 이, 뭐를 표현해? 우리의 가장 높은 열망, 소망, 열망이나 소망을 갖다가 표현하고, 그 다음에 가장 basest라고 하는 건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생각, 그리고 우리의 감정, 그리고 우리의 철학, 삶의 철학을 갖다가, 그쵸? 자, 잘 보세요. 그러면 대화를 위해서 만들어진 이 언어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의 삶을 바꿔왔어. 그리고 언어가 뭘 만들었어? 사회를 구성하고, 그리고 우리가 가장 높이 살고 높이 가장 간절히 바라는 그 열망이나 소망을 갖다 표현하고, 우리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그런 생각들, 우리의 감정들, 우리의 삶의 철학들을 갖다가 표현해 왔죠. 알겠니? 자, 그러나 all language. 근데 모든 언어들이, 자 보세요. 궁극적으로 이런 얘기야. 궁극적으로는 자, 서비스라고 하는 건 기능이잖아. 결국은 어떤 기능이 궁극적인 목적이냐? 잘 보세요. 여기 human interaction에 밑줄 쳐봐. 여기를 한 단어로 쓰세요. 그럼 뭐로 쓸래? 학교 내신 문제 나왔어. 여태까지 들었으면 이제 이게 한 단어로 나와야 돼.
네.
뭐로 나와야 돼? 힌트를 줄게. C로 시작하는 한 단어로 쓰세요.
어, Conversation.
아, 그렇지.
우와, 대박. 와. 대,
그쵸? 이렇게 쓸 수 있으면 되는 거야. 그럼 내용 이용한 거야. 알겠어? 대박. 자, 보세요.
와, 역시.
자, <laughs> 보세요. 그래서 그 언어라고 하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결국은 이 대화, 인간의 상호작용이라고 하는 기능을 위해서 궁극적으로 나온 거야. 알겠니? 그러면 다른 요소들, 언어의 다른 요소들, 여기 봐. 이거 예시야.
언어의 다른 요소들, 예를 들어서 like잖아. 그럼 뭐와 같은 것들? 여기 such as랑 같죠? grammar, 문법. 그리고 story, 이야기. 그쵸? 자, 이러한 것들과 같은 언어의 다른 구성 요소들은 잘 보세요. 중요하다. 그쵸? 뭐에 있어서? 대화에 있어서. 근데 자 보세요. 이 단어를 잘 봐. 언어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뭐라고요? 대화야. 그치? 대화야. 그렇다면 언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라고요? 대화의 기능이니까 다른 언어의 요소들은 대화에 중요하다고 해야 돼? 부차적이라고 해야 돼? 다른 요소들은 중요한 게 아니잖아. 가장 중요한 건 여기서 나왔잖아. 어우, 씨. 자, 보세요. 그래서 여기 crucial이 아니라 어려운 단어인데, 자, 보세요. 자, secondary, 그쵸? 아니면은 incidental 이런 단어들이 들어가야 돼. 그쵸? 부, 부차적인, 부차적인, 그쵸? 부수적인. 자, 그러면 자, 이제 여기까지 왔으니까 제목이 뭘로 들어가야지 맞겠니? 결국 인간의 언어가 발생한 것의 가장 궁극적인 원인은 뭐라고 해야 돼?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이.
그치. 언어 발전의 가장 핵심이 되는 건 뭐라고요? 의사소통. 알겠죠? 그리고 이 conversation이라고 하는 부분이 다른 부분으로 뭐라고 나왔어? Human interaction. 그쵸? Communication 같은 말이잖아. 알겠어? 그러니까 <laughs> 인간의 언어는 대화를 위해서 만들어진 거야. 이렇게 한마디 하면 될걸! 더럽게 길게 써놓은 거야.
존 존
알겠어?
네.
그쵸? 그치? 쉬운 거를 겁나게 어렵게 만드는 이상한 기술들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야. 알겠어?
왕짜증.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열심히 자놓고 어휴야, 되게 막 되게 수업을 열심히 들은 것처럼
아, 진짜 죽을 것 같다.
집에 와서 그러면서 또 잠을 안 자.
잠깐만 잤어요.
<laughs>
어, 어제 여덟 시에 집 갔잖아.